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겹살 집에서 인사드려요. 사실 너무 더워가지고 요새 밥하기 싫어가지고 블로그 체험단을 이용해서 많이 식사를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는요, 이거 남편 스킨 받은 건데요, 요것도 움짤 찍고 있어요. 남자 거는 경쟁률이 낮아서 잘 되는 편이거든요. 어제는 무지출을 했으니까 잘 넣어놓고 이제 오늘은 에버랜드에 갈 거예요. 에버랜드에 가는데 10,000원을 들고 갑니다.
에버랜드 갈 거니까 에버랜드 가는 날입니다.
사실 김밥이랑 요런 거를 사갖고 갔어요. 남편 회사에서 에버랜드 4장 티켓을 받아왔어요. 대회 같은 거에서 4등인가 했대요. 기특하죠. 저 왜건은 친한 미용 언니네서 얻어온 거고요. 완전 이거 날로 먹죠. 그래도 에버랜드를 돈 안 내고 가는 이 느낌, 정말 희열을 느꼈어요. 저희는 이제 스릴 있는 걸 타고 싶지만 아이들이 있으면 다 공감하시죠? 동물들만 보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들어보실까요?
차키 좀 줘봐, 차키. 이거 여러 개.
차키로 그게 열리나?
돈 주고 갔을 때보다 뭔가 더 끝까지 버텨야겠다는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퍼레이드를 보는데 아이 둘을 안고 바닥에 앉아서 보게 될 줄이야 저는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이런 엄마가 됐네요. 아이들이 신기하게 보고 있으니까 저 또한 너무 즐거웠고 이런 동심의 마음은 사라졌지만 아이들 덕분에 다시 한번 이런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 마트나 다이소 이런 데 가면은 저런 색칠 공부라던가 스티커북이라던가 미로라던가 이런 거를 은근히 잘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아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6,000원이다.
제가 그거 팁 하나 또 드리면요. 애들 그림 그리고 싶어 하잖아요. 어떤 거를. 그럼 만약에 공룡을 그리고 싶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공룡이라고 했어. 그럼 애들이 이제 공룡을 뭔가를 뽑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미지 들어가가지고 설정 들어가서, 아니 도구 들어가서 유형에서 라인 아트로 바꿔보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거를 여기에서 색칠 공부용으로 애들 걸 뽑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요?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자스민? 나오나? 알라딘 자스민. 이렇게 다. 뭐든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뽑을 수가 있더라고요.
다음날 GRN 그거 공모전 영상의 마무리를 짓고 신랑과 수고했다는 차원으로 돈가스를 먹으러 갔습니다. 열심히 세이브 머니 아껴놔서 신랑이 쉬는 날에 돈 다 써요. 우리 신랑 맛있게 먹는 것 좀 보세요. 아이고, 그래, 맛있게 먹어.
오늘은 알뜰 소세지에다가 이렇게 계란 풀어서 할 거고요. 오뎅탕 끓일 겁니다.
오뎅탕을 끓였어요. 오뎅탕 같은 경우는 신랑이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정말 다행이에요. 복잡한 요리 안 좋아하고 오뎅탕같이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요리를 좋아해줘서 말이에요. 햄도 엄청 좋아하고요. 정말 제가 가볍게 할 수 있는 이런 요리들을 밥상을 차려도 신랑이 맛있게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줘서 고마울 뿐이에요. 주말입니다. 아이들과 버터에 구운 식빵에다가 제가 만든 오디잼을 맛있게 먹고 가볍게 먹고 출발을 했어요. 저는 독방 육아를 하기 때문에 주말에 탄소 포인트제 신청하고 이 지퍼백도 무료로 득템하고 놀이터에도 갔어요.
할 수 있다. 어이구, 할 수 있다. 아유, 잘하네. 성공! 어디서 어떤 것들, 이건 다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
이건 공룡, 이건 조그만 공룡 화석돌이야.
공룡 화석돌이라고?
응.
근데 그 <laughs> 클레이통은 어디서 난 거고, 어디서 쓰레기를 주워와갖고. <laughs> 전설의 칼. 이것이 그 유명한 전설의 칼인가. 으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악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스피노사우루스지?
엄마 켄트로스 아니.
그건 뭐냐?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
그치.
주말에는 집 앞에 이런 어린이 도서관이라던가 이런 평생 학습관에 가가지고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책을 읽어줘요. 어린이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는 책을 읽어주는 것도 눈치 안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책을 많이 살 수는 없잖아요. 책이 겉이 조금 해졌다고 해서 책 안의 내용이 후지진 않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고책 그리고 이렇게 도서관에 있는 책을 많이 이용해서 아이들을 읽어주는 편이에요.
도서관 가서 책 읽고 와서 지금 또 배고파서 큰아들 배고프다고 해서 집에 남은 그 소불고기 남은 거 마지막 냉동실 털어가지고 이렇게 밥이랑 볶아줬어요.
소름 돋는 건 아직도 토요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급하게 뽀로로 짜장을 TV에서 보고 아들이 먹고 싶다고 해서 이걸 누가 먹는 걸 봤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꼭 먹고 싶다고 해서 사갖고 왔어요.
오늘은 저번에 대게 얼려놓은 거 요걸로 볶음밥을 해 먹으려고요. 그냥 참기름 조금 넣고 볶아줬는데 맛있네요. 자, 오늘은 가볍게 삶은 계란 4개, 그리고 이거 게살 볶은 거, 그리고 유부, 김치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에요. 자, 오늘 장본 거는요, 돌자반, 그리고 마요네즈, 참치 이렇게 장 봐왔어요. 그리고 제가 신전 떡볶이를 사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거기 참치 그 볶음밥보다 제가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마요네즈, 이거는 칼로리를 줄인 마요네즈, 참치, 그리고 자반 오늘 산 거 이렇게 해서 참기름 두르고 훨씬 맛있겠죠? 산 거는 너무 양도 적어요. 이거 애들 다 먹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개꼬리. 자, 떡볶이에다가 제가 만든 주먹밥, 그리고 집에서 한 삶은 달걀, 이 떡볶이만 사갖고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평일입니다, 여러분. 7,200원으로 아이들 반은 김치찌개, 반은 아이들 이제 고기 재주려고요. 재서 좀 이따 저녁에 먹이려고요. 김치찌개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요거 접대 받아놓은 거 요리 비법 요거 남은 거 다 넣을게요. 나와라. 그래서 아까 재워놓은 고기를 넣어서 아이들 볶아줄 거예요.
양배추는 이렇게 해줄 거고요.
뚜껑을 덮어주고 고기가 애기들 먹게 조그맣게 잘라서 구워줬더니 진짜 맛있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오늘은 이 간장계란장, 요 간장계란장 해놨는데 이걸 신랑이 하루 만에 다 드셔버렸네요. 지금 딱 하나 남은 거예요, 저거. <laughs> 저거 진짜. 그리고 고기랑 지금 양배추 삶은 거랑 해서 먹고요. 감자튀김은 간식으로 먹을게요. 여러분은 이 비주얼에 탔다고 의심하시겠지만 여기다가 무가염 버터까지 추가했고 아주 대박 맛있습니다. 아이가 같이 가서 장난감을 무료로 대여해 왔어요. 오늘도 두 개를 대여해 왔는데 우리 아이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거는 10,000원, 1년에 10,000원 회원을 하고서 할 수 있는 도담도담인데 이런 거를 통해서 조금 육아비를 줄이는 것도 아주 굉장히 우리 살림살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려놓은 야채를 해동해서 오늘 산 베이컨을 좀 넣어줬어요.
소스 좀 넣어주면은 맛있어요.
오늘 저녁으로 자두를 먹을 거고요. 큰애는 할머니랑 먹으러 갔고 우리 막둥이 것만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그냥 문질러서 발라. 응. 어머, 손 귀여운 것 봐. <laughs> 친구가 감자탕을 사주기로 해서 저녁은 감자탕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